추억의 명작 DVD가 쌓여있는데 DVD 플레이어가 없어 고민이신가요? 외장 오디디를 사용하면 씨디롬이 없는 데스크톱이나 노트북에서도 디브이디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. 히타치엘지데이터스토리지 지피엠원 엔더블유 외장 오디디는 좀 더 특별합니다. 이 외장 오디디에서는 피씨뿐만 아니라 모바일에서도 디브이디를 감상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물론 씨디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어떻게 하면 되는지 살펴볼까요? 이상으로 지피엠원 엔더블유 십의 사용법을 간단히 살펴봤습니다. 다른 외장 오디디와 달리 지피엠원 엔더블유 십은 모바일에서도 사용이 가능해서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디브이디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. 지피엠원 엔더블유 십 그리고 형제 모델인 지피엠원 엔비 십은 이외에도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이 기능에 관해서는 다음 시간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.